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에코프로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어, 금일 현재 시간은 어, 아홉 시 어, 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어, 여기 이제 보시면 에코프로가 오늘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어, 결국에는 제가 여기 무료방에서도 에코프로를 직접 추천을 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십이월 요렇게 어, 오일이죠. 십이월 오일날 분명히 여기 에코프로, 어, 추천이 나갔죠. 구만 이천사백 원이었습니다. 지금 어때요? 십만 원을 넘어버렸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만큼 추천주를 우리가 굉장히 잘 낸다. 그리고 오늘도 추천이 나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한 실제로 이 일 전에 여기 영상에서 보시면, 어, 분명히 말씀해 드렸어요. 이거, 어, 두 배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 드렸는데 어때요? 오늘 역시 주가 폭발해 버렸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어, 그만큼 저희가 굉장히 이 종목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코프로에 대해서 혹시라도 궁금한 거 있다, 이 종목에 대해서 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지금이라도 사고 싶다, 또는, 어, 이 종목에 대한 목표가가 궁금하다면 알려드릴 테니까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에코프로라고 문자, 문자, 어, 문자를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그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어, 그러면 에코프로에 대한 얘기를 해봅시다. 이 종목은요, 어, 이차 전지입니다. 이차 전지. 지금 현재 어때요? 시장이 지금은, 어, 절반은 올라가고요, 반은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차 전지 쪽은 오늘 올라가고요, 오늘 반도체, 자동차 쪽은, 어, 쉬어가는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어, 바이오도 좀 쉬어가는 것 같아요. 오늘 코스피는 하락이고요. 어, 코스닥은 상승인데 상승의 폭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에코프로가 거의 십 퍼센트 올라갔다라는 것은, 아, 이차 전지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는구나, 그렇게 판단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든다라는 것이죠. 지금 보시면 아시겠죠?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바로 리튬의 가격입니다. 항상 말씀해드리고 있죠. 어, 요 리튬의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그래도 이 구, 어, 구십 위안, 예, 구십 위안 정도는 지켜주고 있습니다. 사일날에, 어, 이 위안 정도 떨어지긴 했어요. 그래도 구십 위안 정도면 한때 뭐 오십 위안, 오, 육십 위안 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리튬의 가격이 조금 더 안정적이다. 그렇다고 하면 리튬의 가격이 살짝 올라갔다라고 하면 뭐예요? 어, 가-, 어, 갔다라고 하면 뭐예요? 그 뭐죠? 이차 전지 기업들 쪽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중국 탄산리튬 일 년 반 만에 최고 가격이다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중국의 주요 광산 생산 중단과 연말 성수기 구매 경쟁이 겹치면서 반등 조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구십 위안이죠. 킬로그램당. 음, 요렇게 돼 있습니다. 공급과인 시장 역학의 변동이 발생됐다라고 돼 있고요. <coughs> 그 다음에 이 젠샤워 리튬 광산이 중국 리튬 생산량의 십이 퍼센트를 차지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죠? 그리고 장시성 이천은 중국 리튬 생산 능력의 팔 퍼센트가 집중돼서 젠샤워 광장의 생산 중단은 지역 클러스터 전체 운영에 차질을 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광산 중단으로 중간 월간 탄산리튬 공급은 약 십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에스에스 수요 강세로 인해서 투기적 매수세 강화가 복합적으로 작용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리튬의 가격이, 어, 올라가고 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리튬의 가격이 올라오면 당연히 이차전지가 올라옵니다. 그 이차전지 선봉에 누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는요, 바로, 어, 에코프로가 있었다. 음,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음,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이 종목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뭐예요? 어, 갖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계속해서 보유하시는 전략이, 어, 무엇보다 유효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코프로를 끝까지 한번 들고 가보셔라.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 조정 이후에 또다시 이렇게 가잖아요. 결국에는 지금 요런 식이에요. N자형 패턴이죠. N자형 패턴으로 지금 간단 말이에요. 얼마까지? 그러면 칠만 오천 원에서 갔기 때문에 그 다음 자리 얼만데 여기 십이만 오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 이건 시간 문제다. 그렇다고 하면 뭐예요? 뭐 끝까지 갖고 가는 게 맞고 계속해서 보유하시는 전략이 무엇보다 유효하다라는 것이죠. 그 말씀을, 어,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그 다음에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